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어, 오늘 말씀 보면은 어, 빌립보 교회가 어, 뭉친 이유가 무엇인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일 절 말씀, 어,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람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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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무슨 권면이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이 본문 원문을 보면은 이 가정법을 썼어요. 가정법을 썼다는 것은 어, 그렇지 않지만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원래는 용법으로 사용하는데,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이 장 일 절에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가정법을 썼지만은, 그러나 사도 바울의 의도는 이것이 빌립보 교회 안에 내포되어 있는 그들의 어떠한 모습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모습이라는 것은 이것이 바로 빌립보 교회가 함께 하나가 되고 뭉칠 수 있는, 합심하고 그리고 일치 단결하여서 사도 바울을 돕고 함께 기도하고 믿음을 지켜나가고 하고 있다라는 것을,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빌립보 교회는 이런 것이 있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것이 뭐냐면 첫째, 그리스도 안에 권면이라는 거죠. 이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이건 그리스도 안에 권면, 이 권면은 어, 서로 가까이 부름 이런 의미가 있지만은, 그러나 성경에서는 권고나 훈계 또는 위로나 위안을 뜻하는 말씀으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권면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적질이 아닙니다. 이 지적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하고 권면한다는 것은, 그리고 어 서로 간에 이렇게 어 어 따뜻한 말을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사랑의 위로라는 겁니다. 사랑의 위로. 여기서 권면하고 위로는 어 다른 단어이지만 비슷한 의미예요. 그러나 이 사랑의 위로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뭐 이러면서 이제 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이런 권면이 아니라, 이 사랑의 위로라는 이 위로의 단어에는 같은 권면과 비슷하지만 그러나 더 강력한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그렇게 하는 거죠. 따뜻한 마음. 우리 성도님들도 어 제가 특히 장례 나서 이렇게 가면은 우리 권사님들은 이제 어 장례 어떤 위로 예배나 입관 예배를 마치고 나면은 유가족들을 위로하시겠습니다 이러면은 우리 권사님들은 어, 상을 당한 우리 성도님들이나 권사님들에게 가서 끌어안으면서 같이 울어주고, 같이 우리가 그냥 끌어안으면서 천국의 소망을 품고 우리가 힘내자고 이렇게 이렇게 서로 간에 위로할 때, 아, 이것이 바로 사랑의 위로라는 거예요. 이것이 빌립보 교회에 있었다라는 거죠. 빌립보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었다라는 중에 하나가, 두 번째가 바로 사랑의 위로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성령의 교제예요. 성령의 교제. 여기에는 성령의 교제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성도가 성령님과 같이 교제하는 의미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성령 안에서 우리가 성령 가운데 우리가 성도 간의 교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이 성도의 성령의 교제라는 것은. 그러나 우리가 분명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한 성령님의 안에서 우리가 함께 교제 나누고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교제예요. 예? 코이노니아, 이것은 서로 간의 교제를 나누면서 우리가 하나가 되는 거죠. 빌립보 교회가 그런 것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서로 간에 우리가 그런 교제, 떡을 나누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우리가 모든 교회의 어떤 사역도 함께 하고, 얼마 전에 장금이 팀에서 이렇게 청소를 하고 또 뭐 장을 담그고 이런 모습들이 함께 합심해서 일을 하면서 또한 교제를 나누고 함께 힘을 합치는 거죠. 이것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긍휼과 자비라는 거예요. 긍휼과 자비. 이것은 하나님의 그 이 애정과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예요. 이것이 그 안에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긍휼을 베푸시고 자비를 베푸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긍휼과 자비가 있어야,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 모든 것이 하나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믿음 위에 든든히 세워질 수 있었다라는 계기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면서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 교회가 뭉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이거예요. 우리 교회가 코로나 시대에 점점 뭉치기가 힘들고 모이기가 힘든 이 시대이지만은 이것을 다시 빌립보 교회의 사도 바울이 권면을 하는 거예요. 예? 다시 우리가 또 뭉치, 뭉치려면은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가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먼저 이 절 말씀에 보면은 한 마음 한 뜻을 품을 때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한 마음 한 뜻을 품을 때. 이 절 말씀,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한 마음 한 뜻을 품을 때 우리 교회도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직역하면은 같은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같은 것을 생각하라. 우리가 한 이 마음을 같이 한다는 것은 같은 것을 생각하라는 거죠.
이 같은 것이 뭐겠어요? 그리스도 예수예요. 그리스도 예수. 우리가 교회 안에서 뭘 생각하겠어요? 물론 주부들은 오늘 아침 이제 반찬을 뭐 할 것인가 이런 생각도 하겠지만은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성도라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함께 생각하고 그 한 분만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 마음 한 뜻은 지성과 감성과 의지를 포함하고 있으며 모든 것을 일치하고 협력하여 하나 되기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한 마음 한 뜻으로, 예? 유라시아의 예수 생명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한 마음으로 달려가듯이 한 마음을 품고 달려갈 때 하나가 되며 또한 우리 교회가 뭉칠 수 있고 하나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자기를 낮추고 남을 높일 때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뭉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기를 낮추고 남을 높일 때, 삼 절 말씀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고 그래요. 우리가 하나의, 우리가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만 생각을 하고 그리고 교회 사역에 임한다 보면은 다툼이 있을 수가 없죠. 우리가 다툼이 있다라는 것은 거기에 우리 마음 안에 그런 허영이 있는 거예요. 또한 내 욕심이 있고 내 일만 생각하다 보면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가끔 그래요. 무슨 약속을 잡으면서 목사님 뭐 며칠 날 시간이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시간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른 시간보다도 내 시간에 대한 그런 스케줄이 있을 때에도 사실은 양해를 구할 때가 많아요. 우리 성도님께 아이고 권사님, 집사님, 우리가 그때는 제가 시간이 좀 안 되겠네요 이러면서 그럴 때가 많아요. 될 수 있는 대로 그 시간을 지키려고 하고 하지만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자기 일을 생각하다 보면은 남의 일보다는 내 일이 앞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도 나를 먼저 생각하게 돼요. 이것이 뭐예요? 이기적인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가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피곤하고 조금 내가 어, 이 예배 드리는 것을 게을리 한다는 것은 뭐겠어요? 내 중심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내, 나의 헌신이 필요하고 나의 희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또한 다른 사람을 돕고 어, 낮게 여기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런 겸손의 마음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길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높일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에게 먼저 그 사람들에게 배려하고, 이것이 바로 겸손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내가 죄인 됐다는 고백이에요. 내가 죄인 되었다는 고백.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가 있다면은 내가 죄인 됐다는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던 사람입니다 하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으면은 남을 낮게 여긴다는 거예요. 남을 낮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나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가 우리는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런 삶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내일 먼저 생각하게 되고 내 중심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다락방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드렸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베드로가 아니 어떻게 내 발을 씻깁니까? 이럴 때 내가 씻기지 않으면 너와 나와 관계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지 않으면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 무슨 관계가 있겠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않는다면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생각하지 않는다면은 예수님과 무슨 관계가 있겠냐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선택한 우리는 거룩한 무리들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좀 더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십자가의 사건이 나의 사건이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십자가의 처형이 나의 죄를 위해 돌아가셨다면은 우리가 이것이 내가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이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라는 사실이 하나님의 사랑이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이 확증되은 거예요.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남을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에게 배려하고 다른 사람의 그런 입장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뭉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서로를 돌아볼 때 우리가 하나 되고 뭉칠 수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보면은 우리가 자기 일이라고 했는데 자기가 맡고 있는 일들을 의미하고 있어요. 자기가 맡고 있는 일들. 그것을 돌보아 주의 깊게 바라보다 지켜보다 주시하다, 이런 의미로 자기 일을 돌보는 것입니다. 근데 자기 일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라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은 앞서 얘기했던 그 겸손, 다른 사람을 낮게 여기는 그 모습 속에서 이 겸손이 능동적인 표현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내 자신이 겸손합니다, 이런 것이 어, 김바울 목사 참 겸손하네요. 이것은 힘이 없어서 겸손한 거예요. 예? 제가 권력 있고 제가 한 이 나라의 그 어떠한 뭐 좀 힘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제가 어디 권사님들 앞에서 제가 이렇게 권사님 이러겠어요? 예? 김권사 이러지? 안 그러겠어요? 근데 힘이 없으니까 겸손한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자기를 돌볼 뿐더러 남의 일도 돌보면서 이 돌본다는 것에 대한 능동적인 그런 겸손의 표현이에요. 그것은 뭐냐면 내가 힘이 있어도 겸손한 거예요.
내가 능력 있고 내가 당연히 그 사람보다도 높은 위치와 내가 그 더 많은 것을 내가 취하고 누리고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바라보고 높이는 것, 이것이 바로 겸손의 능동적인 표현이, 이것이 다른 사람을 이렇게 돌보는 거예요. 예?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내 유익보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더 먼저 앞세운다는 거예요. 이것이 돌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일을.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돌보고 다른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쉽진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일 우리가 돌보는 것이 성도의 몸에 배어 있다면은 그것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제가 이렇게 보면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은 김장할 때 보면은 아이고 우리 오늘 김권사 집에 김장한대 그러면 저 같으면은 그래 막 달려가요. 그래서 제가 아이고 거기 수육 하나 보다 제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김장하면 저렇게 또 달려가나. 그래서 아이고 수육하니까 저렇게 달려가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쫓아가 봤는데 수육 없더라고요. 예? 그냥 된장찌개 밥만 주고 그냥 겉절이만 주는데도 다 같이 혼자 있으니까, 혼자서 하기 힘드니까 우리의 그 품앗이처럼 달려가는 거예요. 성도들의 그 가정에 무슨 일, 애경사가 있으면 달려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는 거죠. 이것이 겸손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겸손한 마음이 내 안에서 이것이 발동되어서 그런 거예요. 내 위치가 낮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나에게 늘 매일매일 월급, 아니, 매달 월급을 줘서 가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나에게 뭔가 베풀어 주기 때문에 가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겸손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밖으로 표출되는 거예요. 그런 것이 내 감정이나 의지나 내 지성이나 모든 것이 표출될 때 그렇게 나아가는 거죠. 제가 중학교 때 우리 교목님이 주로 불러, 어, 자주 부르시던 어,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이 뭐냐면은 성 프란시스의 기도문을 가지고 어, 찬양한 어, 평화의 도구예요. 아, 일단 물을 한 잔 마셔야 돼요. 제가 이 찬양을 듣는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의욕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며. 그 다음 가사를 까먹었네요. 어쨌든 이 평화의 이 도구를, 이 평화의 기도를, 이 찬양을 이렇게 들을 때, 아, 나보다 남을 생각하고 남을 앞세우는 이 성 프란시스의 고백이, 이 기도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수님도 자기 자신을 버리시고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우리가 옮겨졌고 대속함을 받고 천국 시민권을 얻었어요. 우리도 내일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생각할 때, 이웃을 생각할 때, 우리가 배려하고 또한 그 사람들을 돌볼 때 누가 기뻐하겠냐는 거예요. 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높임 받는 거예요. 우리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위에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시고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당부하셨던 그 말씀들을 기억하셔야 되는 거죠. 주님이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거, 몸소 실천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조금만 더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을 앞, 앞서서 그 사람들의 일을 돌볼 때 분명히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는 더 하나가 되고 더 든든히 뭉쳐지고 건강한 교회로 이, 이 어두운 세상, 그리고 지금 이 썩어져가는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썩어지는데 소금이 녹아지며, 썩어질 때 그리고 어두울 때 촛불이 비춰지며 자기 몸을 태우면서 빛을 발하듯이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이 땅에 있게 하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잘했다고 생각하시겠냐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감성과 우리의 지성을 동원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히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예배하면 우리의 삶의 성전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또한 예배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고 나오신 줄 믿습니다. 예배하는 것이 헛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기뻐하시며, 또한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비춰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알게 하셔서 오늘도 우리가 다른 사람을 먼저 돌보고 생각하고, 그리고 내 자신의 유익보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생각하고, 내가 사랑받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먼저 사랑하며, 이해받기보다는 내가 이해하려고 먼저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지만은 그러나 주님의 고통, 주님의 고난, 주님의 아픔에 비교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지만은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비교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힘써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힘써 주님을 닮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믿음 위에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처럼 아버지 하나님 하나 되는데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고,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녹아지게 하여 주시고 먼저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나의 희생과 나의 헌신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주간 시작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늘 우리에게 이길 힘과 피할 길을 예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고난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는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병마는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악한 어두운 영들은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더욱 믿음의 길을 당당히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늘 도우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